자, 오늘의 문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치고 들어갑니다. 어, 문장이 상당히 길어요. 길면 쫄죠. 음? 쫄면서 뒤에서부터 앞으로 가려고 막 애를 씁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 음. 길수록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뒤로 직진. 자, 갑니다. In doing so 그랬어. In ing가 있어. In ing. 뭐뭐 할 때, 뭐뭐 함에 있어서. 이 ing는 마땅히 전치사 다음에 와 있으니까 뭐야? 동명사죠. 음. 그래서 in doing so, 그렇게 함에 있어서 또는 그렇게 할 때, in ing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뭐뭐 함에 있어서 또는 뭐뭐 할 때. 그래서 그렇게 함에 있어서 they have been forced to sign. 그랬어. 음? 이 force라는 단어가 있어요. force. 목적어 to 더하기 동사. 이거 십삼 시간의 기적에도 다 나오는 거죠. 목적어한테 to 이하라고 강요하는 거죠. 근데 여기 목적어 있어 없어? 없지요. 음. 그리고 be forced로 되어 있습니다. 아하, 강요하는 게 아니니까 강요당하는 거겠죠. 특히 have been forced니까 have 플러스 pp, 현재 완료이면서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수동이죠. 그러니까 강요당해 왔다는 겁니다. 음? 그렇게 함에 있어서 그들은 강요당해 왔습니다. 뭐 하라고 강요당해? To 이하라고, to sign 서명하라고, contracts 계약서죠. 계약서에 서명하도록 강요를 당해왔던 것입니다. 계약서? 무슨 계약서인데? 이런 계약서죠. 아하, 계약서를 거들려고 달라붙었어. 음, ing가 그죠? 법률적으로 그들을 묶어두는 계약서죠. 법률적으로 그들을 묶어두는 계약서, 거기에 서명하라고 강요를 당해왔던 것입니다. 음? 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음? To use proprietary chemicals. To use, 사용하도록. 사용하도록 그들을 법률적으로 묶어주는 그 계약서. 거기에 서명하도록 강요당했죠. 그죠? 음, 뭘 사용하도록? 뭘 사용하도록? Proprietary, 독점적인 chemicals, 화학약품을 사용하도록. 어디다 사용해? 어디다? 어디다 사용해? On their transgenic crops야. Transgenic 하면은 이식 유전자가 있는 그러한 crops, 작물이죠. 이식 유전자 작물에다가 사용하도록. 그리고 in some cases, 몇몇 경우에는 to permit, 허용하도록. 아, 그러고 보니까 to use와 to permit가 지금 대등하게 묶이고 있습니다. 그죠? 허용하도록. 뭘 허용하도록? Random inspections야. 무작위 검사죠. 뭐에 대한 무작위 검사죠? Of their fields. Fields가 뭐야? 논밭을 말하죠. 그들의 논밭에 대한 무작위 검사를 허용하도록. 누구에 의한 무작위 검사입니까? 전명구는 항상 하나의 의미 덩어리지요. Biotechnology, 생명공학 회사 representative는 대표자, 직원을 말하겠죠. 그래서 생명공학 회사 직원들에 의한 그들의 논밭의 무작위 검사, 이것을 허용하도록. 그렇죠? 이렇게 그들을 법률적으로 묶어주는 계약서에 서명하라고 강요를 당했던 것입니다. 하, 여기까지 한눈에 딱 들어옵니까? 에? 들어와요? 쭉쭉쭉 지나가야 돼요. In doing so, 그렇게 함에 있어서 그들은 강요를 당했습니다. 서명하라고. 그죠? 계약서에, contract에. 그 계약서가 어떤 계약서예요? Legally binding them. 그들을 법률적으로 묶어주는 계약서에 서명하도록. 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To use proprietary chemicals. 독점적인 화학약품을 사용하도록. 그들의 transgenic crops, 이식 유전자를 가진 작물에다가. 그리고 몇몇 경우에는 uh, to permit random inspections야. 무작위 검사를 허용하도록. 그들의 논밭에 대한 누구에 의한 무작위 검사? 생명공학 회사 직원들에 의한 무작위 검사. 그걸 허용하도록. 응? 그들을 법률적으로 묶어주는 계약서에 서명하라고 강요를 당했던 것입니다. 그죠? 여기까지는 쫙 왔단 말이야. 일단 representatives까지 쫙 왔지요? 한숨 돌리고 이제 뭘 공략하면 돼? 그렇지. Who를 공략하면 되죠. 사람 다음에 who는 왜 나와? 그죠? 사람을 받아서 설명하겠다는 거잖아. 음. 그래서 그 생명공학 회사 직원들 그랬잖아. 복수명사를 받았으니까, 주어로 받았으니까 체크에 S가 없는 거죠. 그죠? 오케이. 이런 who 같은 것을 뭐라고 합니까? 의문사라고 합니까? 아니죠. 앞에 사람을 주어로 받아주면서 양쪽 문장을 이어주는, 이어주는 대명사, 한자로 뭐죠? 이을관, 이을계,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그냥 여기까지 representatives까지 해석하고 나서 그냥 그들은 이렇게 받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들은 체크하는 사람들이다. 확인하는 사람들이에요. 뭘 확인해요? That 이하를 확인하더라 이거죠. Farmers, 농부들이 are not save, save 하지 않고 있어. Reuse, save 해가지고 save, 저장하고 아끼고 저축하고 그죠? 저장하고 저장해가지고 reusing, 재사용하지 않아. The licensed seed야. 그 인가받은 씨앗을. 음? licensed seed니까 인가받은 씨앗을 저장해서 재사용하지 않는다는 것. 이걸 확인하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이. 음. 다시 한번 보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In doing so, 그렇게 함에 있어서 그들은 have been forced, 강요당해 왔던 거야. To sign, 뭐 하라고? 서명하라고. 어디에? Contracts, 계약서에. 그 계약서가 어떤 계약서인데? 법률적으로 그들을 묶어주는 계약서죠? 묶어주는 계약서. 음? 뭐 하도록? Proprietary chemicals, 독점적인 이 화학약품을 사용하도록 그들의 transgenic crops, 이 이식 유전자를 가진 작물에다가, 그리고 in some cases, 몇몇 경우에는 random inspections야. 무작위 검사를 허용하도록 그들의 논밭에 대한 누구에 의한 무작위 검사야? Biotechnology Company Representatives, 그 생명공학 회사 직원들에 의한.
여기까지 끝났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는 who가 받으면서 가면 된다. 근데 그 생명공학 회사 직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체크하는 사람들이야. 무엇을 that 이하를, 응? 농부들이 아껴놔. 그리고 재사용하지 않아. 아껴뒀다가 재사용하지 않아. 무엇을 그 인가받은 씨앗을, 응? 농부들이 놔뒀다가 재사용하지 않는다는 거. 이걸 확인하는 사람들이다 이거죠. 오케이. 뜨끈뜨끈할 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여기서 해석의 포인트. in ing는 어떻게 해석하는지. 그죠? 그 다음에 be forced to 요 대목, 요 대목 해석. 원래 force 목적어 to 부정사에서 왔다는 거죠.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 to use하고 to permit가 지금 대등하게 걸리고 있다는 것. 내용상 봤을 때. 그 다음에 사람 다음에 who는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죠? 요거만 신경을 쓰면은 요 문장은 그냥 바로 끝장을 내는 거지. 오케이? 자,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문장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